준비에 실패하는 것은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십 대 인구가 이제 가장 많은 연령대를 기록했고 재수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산다 라는 말도 우스갯소리로 합니다. 주위에서는 은퇴 후 목돈을 잘못 사용했다가 크게 잃은 경우도 쉽지 않게 일어나곤 합니다. 현명한 은퇴 계획과 안정적인 준비 방법을 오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 목돈보다 소득 중심의 준비. 지금 시대에는 은퇴 후 매달 얼마만큼의 소득을 얻을 수 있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은퇴 전까지 목돈을 얼마나 많이 모았는지가 중요했죠. 금리가 일 퍼센트인 예금에서 이자를 백만 원 얻으려면 적어도 십사억 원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돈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소득 마련 대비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재취직도 힘들고 어떻게 소득 마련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로 연금에 대한 준비입니다. 국민연금 외에 세 가지 연금이 더 있습니다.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가능한 한 이 네 가지를 최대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퇴직연금은 회사에서 적립을 하는데 일시적으로 받을지 연금 형식으로 받을지를 선택합니다. 개인연금은 보험 상품처럼 미리 돈을 넣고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주기로 이자와 함께 돌려받는 겁니다. 주택연금은 집을 소유하고 있으나 소득이 없는 어르신에게 좋은데 주택을 은행에 담보로 맡기고 자기 집에 살면서 연금을 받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든 꾸준한 소득을 만들어야 합니다. 연금만으로는 은퇴 생활비를 충당하기가 힘듭니다. 통계적으로 오십오 세에 은퇴를 하는데 연금 수령은 육십오 세가 되니까 십 년 정도의 공백을 메꾸는 소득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합니다. 퇴직할 나이가 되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갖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게 있고 다른 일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해? 또는 지금 배워서 젊은이들과 어떻게 경쟁을 해? 하는 고정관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꺼리고 안정되고 익숙한 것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 정말 오래 있어야 되는데 다윈이 얘기했듯 변화에 적응한 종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학원이든 인터넷이든 여러 경로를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월급쟁이 개념이 아닌 사업이나 무자본 창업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퇴근 후 두 시간과 주말에 다섯 시간이 십 년 모이면 일만 시간이 되는데 그때를 이용해서 미리미리 재취업에 대한 준비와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십 년은 금방 흘러갑니다. 세 번째로 돈이 자동으로 벌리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한 예는 많은데요. 사람들은 잘 시도를 하지 않는 것이 많습니다. 인터넷에 쓴 블로그 글과 강의 영상, 저작권, 주식, 예금, 특허, 온라인 지식 컨텐츠, 출판권, 도서 인쇄, 자격증 활용하기, 부동산 임대 수익 등이 있습니다. 일을 하는 것 외에도 자동 수익 모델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본인이 잘 모르는 분야라면 배우고 젊은 마음으로 도전해야 됩니다. 수익 부분은 이렇게 세 가지로 연금과 여러 가지 일로 준비해 주시고 이제 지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몸집 줄이기와 현명한 지출, 자녀, 부채, 생활비. 자, 지출의 첫 번째는 자녀에게 너무 퍼주면 안 됩니다. 노후 준비를 걱정하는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자녀에게 돈을 너무 많이 주는 것은 지금 적절하지 못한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수명도 길어지고 살아갈 날이 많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바로 서야 자녀들도 바로 서게 됩니다. 당장에 자녀들이 궁해 보여도 있는 돈을 다 털어서 주면 길게 보면 부모는 노후 준비에 취약해지고 나중에 다시 자녀에게 손을 벌리게 됩니다. 그래서 막연한 희생으로는 더 이상 용기 있는 새끼 호랑이로 키우지 못합니다. 그러면 자녀는 자립심이 떨어지게 됩니다. 젊으니까 먹고 살 수는 있습니다. 평소에 대화를 많이 하셔서 결혼이나 집 구매 시 서로 섭섭하지 않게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부채, 빚, 지출 줄이기. 아직 갚지 못한 부채가 있다면 은퇴 전에 미리 빚을 지워가야 됩니다. 빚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고정소득이 없는 시기에 생활비로 써야 할 돈을 이자를 갚는 데 써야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보험도 자녀들이 컸기 때문에 종신보험보다 질병 및 상해보험 쪽으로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생활비를 계산해서 적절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용이 어느 정도인지 계산해보고 필요 없는 지출을 막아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월마다 세를 내는 게 있다면 그건 역시 줄여가는 방향으로 실천해야 됩니다. 지방으로 이사를 가든지 부동산을 줄여서라도요. 한적한 곳으로 가서 시간이 많은 노후에 밭이 딸린 곳에서 채소를 조금씩 기르고 유기농을 먹는다면 부식비도 아끼고 자급자족을 하는 삶도 조금씩 고려해야 됩니다. 그것이 아주 중요한 건강과도 직결되는 몸도 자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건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아프지 않고 대화하고 움직이는 삶. 죽음은 조용히 오지 않습니다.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이런저런 병도 앓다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은 아시다시피 좋은 것을 먹고 나쁜 것을 먹지 않고 몸을 자주 움직여야 합니다. 가만히 집에서 지내는 노후보다 좀 더 걷고 사람들을 만나고 돈 안 되는 일을 해도 어디선가 소일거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자, 그동안 일하느라 행복에 대해서 생각을 깊이 하지 못한 오십 대, 육십 대는 여가에 대한 계획이 곧 인생의 행복의 질로 연관이 됩니다. 일상적인 티비, 산책보다 활력을 줄 수 있는 취미, 악기 연주나 독서 토론, 여행 유튜버, 수필 작가 같은 좀 더 적극적인 여가 활동을 한다면 높은 보람과 만족감을 느끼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문화센터를 이용하면 비용을 많이 안 들이고 요리, 공방 등 평생의 고정관념을 자꾸 깨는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은퇴 계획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생각해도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계속 일할 수 있는 것을 배우고 준비하는 삶이 좋은 노후를 맞이할 수 있는 삶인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의 패기를 이제는 노련함과 함께 은퇴 전후로 다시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의 인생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